삼 층 건축물인데 오늘 물건 매매금액 일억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급매물로 정리할 때 빠르게 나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 대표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재미있는 주택 하나 구경해 볼 거예요. 여기는 서구 비산동인데요. 좌측편을 보게 되면 높은 담벼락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 바로 기찻길입니다. 기찻길과 마주한 주택이라서 조금은 시끄러울 수 있지만 속속을 들여다보면 조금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건축물이 아닌가 싶네요. 저는 현재 소방도로길을 걸어가고 있고요. 기찻길과 마주하고 있는 오늘의 건축물을 소개합니다. 지상 삼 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. 각 층별 모두 방 두 개에 거실, 주방, 욕실이 있는 구조고요. 삼 층만 일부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월세를 탄탄하게 받고 있는 물건입니다. 일 층과 이 층은 굉장히 오랫동안 사신 세입자분들이 계시기에 지금 현재는 금액적인 부분이 많이 다운이 되어 있지만 저렴하게 인수하셔서 오늘 물건 조금만 손보신다면 알찬 건축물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삼 층 건축물인데 오늘 물건 매매금액 일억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건축물 우측편으로 이동해서 도로 현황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도로, 소방도로입니다. 좌측편으로 이동을 해보면 소방도로 이외에 또 다른 진입로가 하나 더 만들어져 있어요. 토지 모양이 조금은 이상하게 생겼지만 코너 부지에 지어졌다 보니 길 따라 내려오게 되면 오늘 건축물부터 보이는 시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장점도 있고 단점도 존재합니다. 어떤 물건이든 장점과 단점은 극명하게 존재할 수밖에 없죠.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매매금액 일억에 일, 이, 삼 층 모두 다 월세로 진행했을 때는 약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여러 번을 분석하셔서 재밌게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간단하게 계단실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. 현재 일, 이, 삼 층 모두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계시기에 내부 구조는 보여드리지 못합니다. 하지만 계단실 올라가면서 삼 층 부분에 리모델링 되어 있는 부분 간단하게 사진으로 대체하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보신 사진은 삼 층 부분입니다. 일 층과 이 층은 리모델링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고요. 삼 층 부분을 리모델링 하면서 현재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삼십만 원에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건축물 매입해서 일 층과 이 층을 삼 층과 동일하게 리모델링 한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충분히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의 임대 수익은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. 큰 비용 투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 부분은 저희와 상의를 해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저는 계단실을 이용해서 오늘 건축물의 옥상까지 진입을 했습니다. 지붕 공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뭐 방수 걱정은 충분히 안 하셔도 되리라 보여지네요. 자, 여기서 오늘 건축물의 개요 안내 드립니다. 토지 평수 이십 점 팔칠 평, 건축물의 연면적 사십이 점 칠구 평, 매매금액 일억입니다. 일 층에 보증금 없이 이십오만 원 임차되어 있고요. 이 층에 이천만 원 전세 들어와 계시네요. 삼 층에 보증금 천만 원에 삼십만 원 임차되어 있으니 총 삼천만 원 보증금에 월 오십오만 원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럼 칠천만 원 투자해서 오십오만 원의 임대 수익이 올라오는 거네요. 생각보다 알차죠? 여기서도 조금만 손을 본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건축물로 변모할 수 있으니까 급매물로 정리할 때 빠르게 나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보신 영상 어떠셨습니까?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. 여기까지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 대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